예, 시나브로 오늘 예, 남자들 김장김치 담그기 끝나고 예, 조촐하게 뒤풀이 건배를 하겠습니다.
한 잔 드십시오.
예, 대표님 건배 한번 하시죠. 예.
위하여.
자,
위하여.
안 맞는다. 예, 잘 한번 맞춰 보시죠. 예, 예, 예.
자, 잔 드세요.
잔 앞으로 해가지고 예.
위하여.
좋은 유기농 재료로 만든 김치 많이 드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위하여.
위하여.
예, 이와 같이 지금 예, 도토리 와인, 예, 도토리 와인입니다. 예, 여기 돼지 수육에다가 오늘 김장한 배추, 예, 또 술을 안 드신 분은 백초차, 예, 이렇게 해서 예, 간단하게 예, 식사를 모여가지고 맛있게 하면서 예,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즐거움이라는 게 뭡니까? 이렇게 모여서 예, 공동체적으로 예, 같이 예, 김장도 하고 또 이야기도 하면서 맛있는 거 먹는 것이 예, 인생의 예, 즐거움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 다 같이 즐거움을 찾아가면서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